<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짧게 녹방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지난번 녹방에 이어 그 전에는 생방송을 했었죠. 그리고 생방송 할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꼭 봤으면 하는 이제 차트를 보여드렸어요. 이제 그 전에는 멤버십에서 제일 처음에 말씀을 드렸긴 했지만, 어쨌든 생방에서 이제 말을 해드린 게 한 일주일 전쯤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잠시 봐볼까요, 한번? 이거였고 그 전에 여기였네요. 5일 전이었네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다시피 도미, 테더, 그리고 토탈을 보여드렸죠. 그 전에는 이제 멤버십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커버를 했지만, 자, 그러면 왜 그걸 제가 꼭 봤으면 했는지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방송을 3번이나 하면서 보여드렸는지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그걸 이제 보시면서 매매를 했더라면 비트코인의 고점 저점을 잘 파악을 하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쵸? 자, 이날의 고점을 한번 봐볼까요? 이날이 April 8th, 그러니까 4월 8일 8시네요. 자, 한번 테더로 가볼게요. 테더 최저점이었죠? 여기도 저점 보면 4월 8일 8시였네요. 자, 여기는 간단하게 여러분 누구나 추세 라인만 그을 수 있다라면 그을 수 있는 자리였죠. 이 저점 두 개만 있더라면 충분히 그을 수 있는 이거 자리였고, 이제 뭐 확실하게 그은 다음에 이렇게 그거겠죠. 전 좀 대충 그었지만, 그래서 이 구간의 지지가 나올 거를 예측할 수 있었고, 그랬다면 비트코인은 저항이 나올 구간이란 거를 예측을 할 수 있었겠죠. 자, 그러면 비트 dominance를 봐볼까요? Dominance 같은 경우에도 제가 <clears throat> 이게 주봉으로 봤었을 때 비트코인 2016년도, 17년도부터 이루어졌던 중요한 추세 라인에서 강한 지지 저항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언급을 드렸어요. 그쵸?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을 깨려고 계속 시도 중이고, 일봉으로 보면 사실상 지금 깨고 비비고 있는 걸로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이제 어떻게 패턴으로도 움직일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였어요. 같이 지지 저항이 이루어지는 날이, 이거 일봉이라서 4시간 봉으로 넘어가 보면, 여기서 보면 4월 어디였죠? 8일이었죠? 4월 8일 dominance 4월 March 여기였나?
6, 7, 8, 8시 여기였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봤더라면 지지 저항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단 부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곳에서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저항이 바뀌었구나. <clears throat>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깨지를 못하고 저항을 받으면 되돌림을 줄 거고, dominance가 빠지면 뭐죠? 그렇죠. 비트코인 차트가 같이 빠질 가능성을 이제 염두하면서 매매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반등한 구간은 어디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추세를 한번 이어볼까요? 그렇게 어려운 추세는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 구간이었을 텐데 이 구간에서 한 번 지지받고 두 번 지지받았어요. 그리고 이 구간이 보시다시피 강한 지지 저항 구간의 매물대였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지 저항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했었어야죠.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지지가 나오고 되돌림 받고 double bottom 만들었을 때, 그리고 양봉으로 마감을 했을 때, 시간봉으로 넘어가면 좀 더 명확한데, 시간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구간 안에서도 이거를 이제 확장을 볼 수 있어요. fibonnaci를 재보면 618 구간에서 지지가 나온 거죠. 결국에는 깬 것처럼 보이지만 저항 구간을 뚫으면서 이평을 뚫은 거죠. 되돌림을 주고 retest를 하고 여기가 제 타점인 거예요. 실제로 저도 비트코인을 여기서 들어갔고요. 이 구간에서. 이제 이 구간이 관점 구간이랑 동일한데 그 구간이 어디였냐면 지금 제 비트코인의 타점이 여기서 시장가 한번 들어가고 여기서 한번 붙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이쯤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봐볼까요? 요즘 매매를 하루에 한 번 정도 하고 차트를 아예 못 봐가지고 잘 너무 바빠가지고 682 정도 되네요. 682. 그러면 682 정도면 한 이쯤 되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한번 타고 여기서 불타가지고 이렇게 됐죠. 원래는 여기서 지정가로 걸어놨는데 안 걸려가지고 여기서 시장가로 긁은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 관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쭉 봐볼게요. 위에서부터. 저는 이제 이 일봉이 강한 지지 구간이라 봤고 이평이랑 여기가 깨지면 되돌림을 더 깊게 나올 것이다. 저점을 갱신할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일봉이 마감을 할 경우 어딨죠? 일봉 마감 시에 되돌림 저항을 볼 생각이다. 그래서 이제 저점 갱신을 위주로 매매를 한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이때였고요. 이때 저점 갱신을 바라봤던 거였고, 이렇게 일봉이 결국에는 마감을 했어요. 그렇게 했죠. 그래서 이건 저점 갱신할 것이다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되돌림 주고 저점을 갱신을 하고 받아먹고 올렸죠. 그래서 여기서 숏을 볼 수 있었던 거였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매매를 어떻게 했냐. <clears throat> 숏을 봤죠. 그리고 되돌림 좀 깊게 나올 가능성도 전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받아먹지 않는다면. 하지만 중요한 구간에서 받아먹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매매를 어떻게 했느냐. 여기까지도 이제 되돌림 받고, 이거는 저번에 보여드린 타점이었죠. 한 1, 2주 전에 보여드린 타점이라. 이러면 8684 매물대. 그래서 내려올 때마다 이제 지지 받으면 이제 매물대 체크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일봉 마감 시 저항을 받고 지금이 이 구간이 좋은 지지 저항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웨지였고, 리딩 후 상방인 것 같음 직잭 대칭 자리까지는 보자. 이 구간이 어디였냐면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공부를 하면 되게 좋은 자리예요. 이 자리거든요. 너무 예쁘게 줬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생각보다 많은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웨지가 저점에서 나온 거를 확인을 했죠. 그래서 아, 이거는 최소한 1파동 아니면 A파동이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1파동으로 가정하고 매매하는 것보다는 A파동으로 가정하고 매매하면서 ABC의 직잭 파동을 보자 라는 게 제 관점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상승을 할 시에 최대로 69,450달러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게 관점에 남아있는지 모르겠네요. 아, 남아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뭐 미리 말씀드렸죠. 올라오기 전에 이때 말씀드렸으니까 69,200달러였으니까 한 200달러 전에 말씀드렸고, 여기서 횡보하고 있었을 때 말씀드렸고, 상승을 한 다음에 정확하게 찍고 매물대에서 되돌림을 줬습니다. 그리고 되돌림 준 다음에 이 매물대에서는 이제 상방을 바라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도달을 했습니다. 도달을 하고 받아먹고 눌리는 척 하더니 갑자기 올리면서 어떻게 했죠? 그렇죠. 제가 말씀을 드렸던 하나의 지그재그 파동을 완성을 시켜줬습니다. 자, 생각보다 상방은 좀 짧게 준 것 같아요. 원래 직잭으로 준다면 대칭으로라도 주는 경향이 많은데, 어디 저점이 어디야?
이쯤 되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항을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아쉽게도 주질 않았고 다음 저점을 깨고 반등을 줬었을 때 강한 저항이 나온 구간으로 바뀌어버렸죠. 자, 그래서 이 직잭을 봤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직잭은 뭐예요? 조정이죠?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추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A, B, C 파동으로 직잭이 나올 것 같아. 그럼 뭐예요? 이게 끝나면? 두 가지 가능성이 존재하죠. 첫 번째는 되돌림을 한번 주고 한 번 더 상승하면서 큰 조정 파동을 만들던지, 또는 조정이 끝났으니까 뭐다? 그쵸, 추세를 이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간단해요, 되게. 그래서 하나의 임펄스가 만들어지면, 또는 임펄스나 뭐 어떤 파동이 만들어지면 이 소파동에서 나오는 게 조정 파동이고, 그게 직잭이 될 수 있고 플랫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조정 파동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조정 파동이 끝나면 당연히 추세는 이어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점 갱신을 본 거였고요. 자, 저점 갱신을 했습니다. 했는데 어떻게 됐죠? 생각보다 빠르게 받아먹었죠. 여기도 뭐 예쁜 추세 라인 많아가지고 여기서도 단타 꽤 많이 쳤었고, 그리고 이게 뭐야, 꼬리 만들고 저기 있고, 여기네요. 그리고 시간봉에서 상다 걸리고 이제 마감을 했어요. 이때가 10시 아침이었는데 이때였을 거예요. 10시, 9시였죠. 그래서 이때 마감하고 여기는 이제 10시로 넘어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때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으니 10시에 정확히 되돌림을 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그 자리가 어디였죠? 68011이었네요. 그래서 68011이 이쯤 되는 자리였고, 아쉽게도 이 자리를 주질 않고 10불 정도는 안 줬어요. 10불 정도로 비트겟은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여기서 되돌림을 아쉽게도 주질 않았고, 그래서 시장가로 긁었죠. 그래서 바로 말씀드렸습니다. 10분에 안 주고 비교해서 시장가를 긁었습니다. 그리고 어디가 깨져 하방 추세 이탈이 컨펌이다. 69,200달러가 깨져야 된다. 그 자리는 이 저항 매물대, 그리고 이 저항 매물대가 깨졌죠. 지금 69,000, 여기네요. 69,200달러 여기죠. 1차적으로는 여기 보고 2차적으로는 여기를 보는 건데, 이때 한 번에 깼어요. 그래가지고 올라가더라도 나는 뭐다? 내림롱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올랐을 때 숏을 안 타고 내릴 때마다 계속 롱을 탔죠. 그래서 오늘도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롱을 탔고, 이것도 되게 좋은 건데 제가 강의 영상에서 많이 커버를 했으니까 이제 disjoint 매매하시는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걸로 매매하시면 되고, 저걸로 저도 이번에 수익 꽤 많이 봐가지고 여기에 또 똑같은 게 알테도 나왔죠? 완전 똑같은 게 알테도 나왔어요. 비트에도 오늘 줬던 같은 프랙탈이었고 같은 fibonacci 초각질 자리였어요. 제가 한글방에도 알려드렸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disjoint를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웨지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고 이게 뭐가 될 수 있다? ABC가 될 수도 있고 이 counting도 배제를 할 수 없다. 또는 impulse로 볼 수도 있다. 이 두 가지가 counting이었어요. 그냥 ABC는 보기 편하라고 그냥 그러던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이후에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자, disjoint란 저점 갱신을 했는데 불규칙처럼 내렸을 때 흔히 보는 거예요. 자, 상승을 했고 마지막 하락 파동이 있었고 이 하락 파동을 깼죠, 상승으로. 근데 마지막 하락 파동이 봤는데 impulse보다는 하나의 조정 파동에 가깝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disjoint를 봅니다. 여기서 이제 더 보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멤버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고 시간봉으로 넘어가 봤을 때는 여기서 명확하게 저항이 나왔고 몸통도 아래서 마감하는 걸 보고 아, 이거는 하방이다라는 걸 confirm을 하고 여기에서 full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long을 탄 상황이고요. 제 기억엔 여기가 지금 제 long 타점인데 이더리움 35,000, 아 이거는 3,500, 이거는 어제 타점이고 3,500, 이거는 어제 타점이고 여기서 탄 거고 되돌림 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위였나? 아, 3,481이었네요. 3,481이면 한 이쯤 되겠네요, 대충. 그래서 여기서 내렸을 때 long을 타고 지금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일단은 이 상승했던 프랙탈이 이 leading일지 아니면 이 조정 파동의 <clears throat> expanding의 C 파동일지는 모릅니다, 저도. <clears throat> 왜냐면 거래량도 그렇고 소파동도 그렇고 둘 다 가능해요, 지금. 그리고 파동상 1, 2, 뭐 3, 4, 5 파동 나왔고 하나의 impulse가 끝나고 조정 파동으로 expanding flat이 나왔다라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추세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impulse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러한 channeling 이후에 뭐 예를 들어서 channeling을 얇게 그려드리면 뭐 이렇게 그려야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아, 상승하는 척 하다가 저항을 맞고 내린다. 이럴 때는 여기가 깨질 걸 생각을 하고 웬만해서는 이 저점까지도 훼손할 거를 생각하면서 매매를 해야겠죠.
이런 거는 이제 이 차트만 봤었을 때, 그리고 이 프랙탈, 이 패턴 뭐 등등등 봤었을 때 생각한 거고, 그 외에 비트코인 dominance나 테더를 봤었을 때는 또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다 같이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관점도 공유를 해드린 거고요. 비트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 안 팔고 그냥 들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일봉 마감 때문이었고, dominance도 지금 깨고 계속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들고 있었던 거였고, 일봉으로 가보면 저번에 언급해드린 패턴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들고 있었습니다. 다시 올라올 것 같아서. 그리고 다행히도 그게 맞았고요. 그리고 던질 근거는 딱 하나였어요. 저는 이 추세 라인이 깨지면 던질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상승을 했었을 때 되돌림을 주고, 그렇죠? 상승을 했었을 때 이 추세 라인이 깨졌을 때 이제 저는 던질 생각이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여기서 강한 저항이 나오고 비트가 반등을 했죠. 이 가격이 어디냐면 아까 본 거죠? 4월 10일 8시네요. 최저점이죠. 4월 10일 어디냐? 4월 10일 8시 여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상승했었을 때, 상승했었을 때는 반대로 이제 이걸 보시면 되죠. 이 저점 추세 라인이 깨진지 안 깨진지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여기는 아직 근처도 안 왔기 때문에 딱히 볼 필요도 없었고. 자, 일단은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비록 뭐 매매 횟수는 적지만 시드는 한 두세 배 정도는 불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손해 없이 수익을 잘 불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패턴을 잘 응용하셔서 매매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너무 하나만 보는 것보다는 복합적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이때도 롱만 안 보고 이때도 숏만 안 봤던 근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웬만해서는 둘 다 열어놔요. 어쩔 때 말고 마지노선이 깰 때 말고. 이때처럼 제가 아까 마지노선 보여드렸죠. 그런 구간이 깨지면 반등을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한 번은 깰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아, 오름숏을 해야겠다. 이럴 때는 아, 내림롱을 하는 게 좋겠구나. 이럴 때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하고 추세를 주고 횡보를 하고 있을 때는 한 방향만 보고 매매하는 거는 조금 위험하지 않나 싶어요. 특히 코린이 분들은, 잘하시는 분들은 뭐 괜찮지만 코린이 분들은 좀 안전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channeling이 있을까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있네요. 이것도 있었네요. 원래는 이걸 본 근거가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보려고 했을 때 본 거였는데 여기가 없기 때문에 head and shoulder 패턴을 안 봐도 되고요. 이거 보는 방법은 저번 생방송에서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케이. 오늘 이제 관점 공유는 여기서 끝내면 될 것 같네요. 추세 잘 보시고 안전하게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